아군 파괴되었습니다.
오!
아군 요새가
오, 해결사?
4명 연속 처치, 3명 연속 처치, 4명 연속 처치.
뭔가 센 것 같기도 하고.
아,
자, 레이너. 아, 레이너 탈 거 이쁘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laughs>
두말하면 잔소리지.
뭐야 이거 왜 공격속도 증가라고 돼있지? 승부수 공격속도 증가. 이거 공격속도 증가 아닌데? <laughs> 이거 본섭에서도 이렇게 써있나? 뭐야 이거?
전투 시작까지 10초. 5, 4, 3, 2, 1. 전투를 시작합니다.
자, 회심의 일격 가보도록 합시다. 12%.
나만 믿어라.
막 엄청난 상향은 아니에요. 그냥 평소대로 때리는데 그냥 좀 더 센 느낌? 그냥 그런 느낌? 거의 그 정도이기 때문에.
일발장전.
오, 살려주고요. 일단은 요런 느낌.
나만 믿어라.
뭐야? 아, 뭐야. <laughs> 저기 그렇게 바로 푸시면은 이렇게 아누바라 분이 멍 때리다 맞으실 수 있거든요?
맛을 보여.
<laughs> 아, 뭐야. 아, 참. 아이고. 까비.
쓰러졌습니다.
일단은 루나라 분이
특공대에 나가신다. 일발장전.
오, 세죠? 세기는. 오! 오! 아! <laughs> 아, 프로비 때릴걸. 안돼! 아, 여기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너무, 너무 과감했나? <laughs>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우리 캠프 먹읍시다.
이건 도무지 익숙해지질 않는다니까.
요거는 좀 정석적으로 갈게요. 전투 반응에다가 7레벨에 혼합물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예전에 이제 회심 갔던
나만 믿으라고.
그쪽 트리로 좀 가겠습니다.
없을 거야. 치료해줘서 고마워. 바로 그거야.
탑쪽 요한나가 조금 가주면 좋겠는데.
저승 문턱까지 와있다.
일단은 후퇴해야겠다.
도망갔구만.
도움이 좀 필요한 건가?
회심이랑 루나라랑 또 잘 어울려서
어디 한번 가볼까?
아마 캠 먹고 있을 거예요, 프롭이랑. 아이야.
이거 신세.
오, 너무 아픈데? 아노바락? 아! 정화를 좀 빨리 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죽은 것 같은데? <laughs> E가 없으면 죽어요. 아, 실명 잘 걸었는데, 까비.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이건 도무지 익숙해지질 않는다니까.
혼합물.
아플 겨를도 없을 거야. 나쁘지 않은.
6시. 요한나가 D가 없나요? 아, 없네요. 이러면 보석이 타는데? 안 돼, 제발요. 아, 그만 잘려. 잘리면 뭘 해볼 수가 없다고. 안 돼, 나도 그만 좀 잘려.
적에게 당했습니다.
역으로 하나 잡아주나? 까비. 도망쳐. 힐 한번 들어갔는데? 나이스. 잘 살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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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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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과거는 과거일.
그만 잘려.
특공대
그만 잘려. <laughs>
특별한 걸 선물해줘.
아니 미쳤나? Q사거리 은근 긴데?
내 힘이 커진다. 적들이 예상한다.
빨리 가는데 10렙이라서 예, 도망가야 되거든요?
나의 검이 너희를 덮치.
아, 까비. 오케이. 이러면 이득 좀 봤어요.
여긴 네가 사냥할 곳이 아니야.
여기 앞에
아, 이거 좀 봐주지. <laughs> 챗님? 내가 핑까지 찍었는데.
지금 도로 가.
아, 뭐야, 안 먹어? <coughs>
여긴 뭔가 이상해.
남자다.
술통을 쓰긴 썼는데, 살짝 뻘고.
도로 가.
열어버려, 배.
내 힘이 살아.
미드 쪽이 좀 많이 저거거든요?
내 분노를 피하고 싶다면 보석을 더 모으거라.
이거 우물 있어가지고 터지면 안 되는데.
저들의 피조물을 파괴하고 주의 보석을 되찾거라. 자비는 없다.
계속 압박하자.
이건 어쩔 수 없을 것 같고.
아군 요새가 무너졌습니다.
맛을 보여.
아까비. 아!
적에게
어씨. <laughs> CC 겁나 걸렸네. 살 수 있나? 오,
지금 그리로 가고 있.
오, 좋았는데. 뭐야. 잡나요? 나이스! 좋았다잉. 이거까지? 이거까지?
우리 친구가 심각한 위험에 처한 것 같고.
챗님? 올라올 수 있나?
도움이 좀 필요한 것 같.
저주불가 나이스. 오! 요한나 잘 들어갔고. 거기에 천검 찍는 거 CC까지 해서
연속 처치.
지금 도로 간 모든 것은
일로 와! 일로 와!
생명 연속 처치.
오케이. 이득 많이 본다 이거. 이득 진짜 많이 봤죠? 6시 쳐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냥 빨리 넣읍시다.
계속 압박하자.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려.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 뭐하냐? 아, 근데 히페 날렸어요. 내 역할은 히페리온이야. 내 역할은 히페리온이야. 청궁탄환 13, 16만 큐트리를 타는 그런 특성 트리예요.
너무 떨어지지 않는 게 좋겠어.
이분 <laughs> 다 좋은데 이 뭐냐 위습을 너무 안 보시는 것 같은데?
너희도
<laughs>
과거는 과거일.
아, 쏘리 쏘리 죄송합니다. 다시 갑시다.
특공대 나가신다. 금방 도착한다.
오, 더이브 좋아요.
특별한 것 선물해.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요.
아따따따따 도망쳐! 오,
치료를 받게.
나이스. 이걸 다 살아?
말.
아싸, 자동으로 힐하는 토템. <laughs>
맛을 보여.
우리 더 넣어야 되는데? 누가 넣어야 되지? 체니 넣어야 되는구나.
야,
아니, 튀어야 돼요. 그리고 타워 맞으면 안 돼. 아이고!
요새 파괴.
이거 풀업이 없는 저거라서 우리가 이득 봤어야 되는데 그냥 입금하면 되는데 너무 너무 이득 보려고 하다가 손해를 너무 크게 봤죠.
잃었습니다.
맛을 보여.
특히 레가르 20 몇 개 들고 있었는데 죽어가지고. 루나라님 top 좀요.
우리 친구가 심각한 위험에 처한 것 같고 여기 도움이 필요하다. 나쁘지 않은.
직선을 선택하십시오.
일단 16 찍고 생각을 합시다. 벌집 오랜만에 저거 하네.
저기 근처에 있네.
난 뒤로 빠져야겠네, 친구야.
버그 있어요. 무슨 버그요?
돌진 앞으로!
지금 그리로
버그 하루 이틀이 아니긴 한데. <laughs>
쓰러졌습니다. 연속 처치.
오케이. 까비.
여기 네가 사는 곳이 아니야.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좋아요.
2명 연속 처치.
이놈 잡아! 오!
연속
죽을 뻔.
즐거운 맛을 보여. 운이 나빴어. 죄송해.
입금합시다.
저승 문턱까지 와 있다.
연속 처치.
근데 입금 7개 넣으면 되거든요. 레가르가 넣고
나만 믿어라.
Q 영웅 안 맞추고, 아, 돌격병에 쌓아도 걸린다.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오!
이거 신세를 졌고.
자만할 시간 없다. 계속 싸워라.
회심 상향 체감 되나요? 그냥 솔직히 그냥 똑같은데? <laughs> 그냥 레이너인데? <laughs>
특별한 걸 선물해. 얼마나.
어이구.
이거 신세를 졌고.
아니 채니 이거 너무 무리수. <laughs> 아니 근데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저희가 입금한 상태에서 그래도 과감한 플레이를 해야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돌진 앞으로!
쓰러졌.
좋아, 좋아, 좋아.
나만 믿어라. 그렇게 느려서 어디에 쓰겠어?
모두 잘했다.
치료해줘서 고마워.
이러면 결국 1대1 교환이니까.
운이 안 좋아.
저 만화 좀요.
일단 후퇴하겠다.
레가르 힐량이 거의 57,000이거든요. 틸한대가 뭐 엄청 힐량이 높은 애는 아니지만, 근데 힐량이 이 정도면은 꽤 나쁘진 않은데, 일단은 all W 특성에 이거만 <laughs> 물살 같네. 오케이.
아주 좋아.
우와! 안 돼요 이거. 저희 팀 있어가지고.
돌진 앞으로!
안돼! 아유. 오!
특성을 선택.
아니, 가지 마세요! 가지마! 오케이. 아니, 왜 벌써 지질이 쳐? <laughs> 아니, 한 게 없는데 왜 지질이 벌써 쳐? 해결사? 가봅시다, 이거. 데미지 100%면 그래도 초당 290이거든요? 이상하죠? 뭔가 술통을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이죠? 술통을 빨리 써야 될 것 같죠? 아이고. 이거는 이제 판단이 좀 안일했던, 완전 가까이 있으니까 술통 안 써도 되겠지 하는 그 안일함.
이건 도무지 익숙해질 않는 문제.
해결사 등장. 요한나 나오기 전까지는 못 막아가지고 어차피. 아니, 그냥 top 줍시다.
좋은 맛을 보여주지. 이거 신세를 졌.
아군 파괴되었습니다.
오!
아군 요새가 무너졌습니다.
오, 해결사?
여기까지. 2명 연속 처치, 3명 연속 처치, 4명 연속 처치.
뭔가 센 것 같기도 하고.
금방 도착한다.
가면 끝날 것 같은데. 아, 핑을 찍었는데 왜 안 가? 여러분, 가야 돼요.
지금 그쪽으로 이동 중.
근데 역시 천검이 저거인 것 같긴 하거든요, 제 생각에. Bottom으로 갑시다.
거기 도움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성취를 잃었습니다.
좋아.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야지.
저희가 다 살아있어가지고 딜러가.
저를 도와주세요.
우리 요한나님.
계속 앞으로 가자.
오케이.
쓰러졌습니다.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 빨리 쳐야 돼요. 핵 빨리 쳐야 돼요. 오케이, 루나라 있으니까 빠르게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루나라가 한 대도 못 치고 죽어버린.
안 돼! 체니 Q 타면서 어떻게 안 되나? 오케이! <laughs> 이게 천검으로 <laughs> 그 엔딩? <laughs> 사실 히페리온 날리고 죽었으면은 이거 더 쉽게 이겼을 텐데. <laughs>